감사합니다.
먹으면 먹는데 이거 없잖아.
아, 그럼 진짜요?
야, 손가락 여기 껴놓은 거 봤지? 아, 빨리 먹고 싶어.
아, 너무 빨리 먹고 싶어.
음.
나 방어 처음 먹어봐.
빨리 필. 알았어.
응. 안녕하세요, 효비입니다. 하이효비, 효비루비. 네, 오늘은 곱창전골을 먹으러 왔어요. 여기는 강남의 진해장이라는 곳이고요. 아,
이거, 이거 네, 네.
결국에? 감사합니다.
비주얼 장난 아니다.
그니깐. 와.
갈비사리까지 내가 표현을 했어.
그니깐.
아, 이거 갈비 처리한 거야?
와.
그냥
친구가 저 딱 보자마자 더 필구가 터졌대요. 쩝스.
본인도 근데 이 부정할 수 없는 부분.
어.
부정할 수 없어.
아, 이거 먹으려 점심 안 먹었어.
아, 오바다.
진짜. 왜 그랬어?
니 이거 많이 먹잖아.
<laughs> 언니 화났어?
아, 이 새끼 이거 먹으려고 점심도 안 먹었대요.
아침을 많이 먹었어. 나 아침을 많이 먹었어.
아, 씨.
이러면 소영 언니 화나.
그럼 대짜 시켰어야지 미리 말해줬으면.
이러면 소영 언니 화나.
지금 이거 약속되지 않은 배신임.
<laughs> 약속되지 않은 배고픔.
야, 나 원래 정량대로 먹어.
아, 정량대로 먹, 너 정량대로 먹는 스타일 아니잖아. 너 술 먹으면 두 배 먹잖아.
소영 언니의 인생 맛집인 중앙해장에서 나오신 분이 차린 곳이라 해서 한번 와봤어요.
근데 그거 확실한 거 아니지?
확실하?
맞아. 네이버에 떠 있어.
확실한 거야?
어.
진짜?
어.
진짜?
아, 네이버인가 아니면 막 댓글인가 아무튼 막 그렇게 떠 있었어.
썰 아니야. 오피셜이야. 썰이야.
몰라, 이따가 물어봐, 그러면.
썰일까?
니 물어봐 줄 수 있어?
너무 나 오셨을 때 조금 수줍어서 못 물어봤어.
이거 뭐야?
아, 그래?
네, 이따 물어볼게, 그러면.
물어봐 줄 사람.
그래. 언니 왜 이렇게 수줍어해?
나
왜 이래?
그러니까 원래 이런 스타일 아니었잖아. 왠지 본인이 단골 될 것 같으니까 낯가리는 거 아니야?
눈치가 빠르네.
여기 일단 좋은 점이 사람이 없어.
엄청 넓. 근데
엄청 넓어. 중앙해장은 줄 서야 되잖아.
어, 이 새끼 지, 지만 많이 따르는 거 아니야?
아, 나 지금. 아, 진짜.
이거는 왜 적어? 똑같이 따라야지, 그치?
그러니까 야, 근데 노란색은 거의 비슷해. 거품 차이야.
어.
아니, 근데 옷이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 호랑이가 너무 포효하고 있어.
태양의 호랑이?
언니는 바나나고.
바나나 아니야.
새야!
새야?
어, 얘 진짜 폐알못이다. 폐알못이야. 나 너랑 너도 새 나도 새.
난 닭이야. 난 닭.
근데 차별아.
근데 국물이 거기가 찐이긴 하네.
음, 음! 더 매콤한 거 아니야, 이거?
그래, 여긴
더, 더 깔끔한 맛이야, 뭔가.
여기가 싸.
거의 이만 원 차이더라.
아, 그래?
근데 거기는 확실히 이거보다 조금 더 그게 있어.
그리고 직장인들 돈 안 아끼잖아.
그거 왜냐면 그거 시발 비용 써야 되잖아.
진짜 일당 다 써. 그 정도면, 그 정도면 일당 다 쓰는 거야.
하루 벌어 하루 써. 나 하루 벌어 하루 써.
거짓말하지 마. 씨.
그러니까 누구보다 부호의 인생을 즐기고 있어.
아, 만 원 차이네. 오만 구천 원, 팔만 구천 원.
만 원 차이야?
어, 주는 만 원 차이, 걔는 팔만 구천 원이 더 얼마야.
우동은 언제 나올까?
아, 좀 먹고 넣어야지. 넘쳐 넘쳐.
네 허락을 받고 싶어.
응.
난 뭐든지, 그러니까 난 뭐든지.
무조건 내 허락받아. 아직 안 돼.
마치 강아지 훈육시키는 것 같아. 워워 뭐뭐 효빈이 안 돼.
워워. 아직 안 돼. 중앙해장의 특징이 곱창 전골 이 국물이 세지 않아.
음, 맞아 맞아.
슴슴해. 딱 그 우린 맛. 딱 그 고기 우린 맛. 여기도 그러네.
진짜 언니 허영만 같다. 명예 허영만 인정합니다.
나는 허영이야 그냥. 나는 허영, 허영 언니.
역시
허영만.
혼허영. 혼허영이면 진실이란 말 아니야?
어, 빨리 먹고 싶어.
그러니까 미친놈 왜 이렇게 안 익어? 아 제발 익어 빨리 이 새끼야. 짱나네.
나는 여기는 갈비가 있는 게 좋네.
사장님 여기 칭따오 있어요? 진짜 삐졌어.
가만 안 둬.
이렇게 없다고 하는데도 막 없다고 막 안타까워하는 게 아니라 이제 곱창도 먹자.
드디어.
당연하지. 난 갈비를 먹을 거야.
너무나 뜨거울 것 같아. 역시나 뜨겁군.
아?
음.
수비가 너무 부러워했어.
언니는 오늘 뭐해?
약은.
어? 아니 왜 맨날 야근해?
소영 언니가 알려준 대로 파에다가 이렇게 버섯 해가지고 싸먹어야지.
음. 그 버섯 말고 다른 큰 버섯. 빨리 입에 넣어. 갈비는 그냥 갈비 맛이었어.
갈비.
음, 진짜 맛있어.
역시 파는 대파야.
음.
또 다녀.
어디?
강남구청.
바쁘겠네.
걔
언제부터? 그래서 가기
이렇게 파에다가 싸서. 하나 언니 생각에 또 눈물이 차오르네.
어, 언니는 엄지를 우동 넣었어.
아, 뜨거! 어메, 어메.
내 잘못이야?
조심하쇼.
아니, <laughs> 내 잘못이야.
시시비비보다 따지네.
응. 사과하려고.
이건 그냥 그런데?
응. 갈비는 후회했어.
저희 곱창 추가해주세요.
육수도 더 주세요.
갈비는 갈비라서 맛있긴 하지만
그 곱창에 비할 바가 안 되지.
아, 갈비살이 추가할 바에는 곱창살을 추가하는 게 낫겠다.
내 눈앞에 나타나
갑자기, 갑자기 행복.
진해장이 나타나.
두 눈을 감고 누워도.
아, 나 여기 맛있어.
또 국물은 곱창이 지금 조금 들어서 그런가? 되게 음
그치? 깊은 맛이 안 나.
칼칼하고 깔끔한 맛이 있는데 그래서 곱창을 추가했습니다.
곱창 좋아하셨어요?
네! 당연하지. 언니한테 배웠지.
음. 먹으면 먹는데 안 먹으면 또 안 먹어져.
음, 이건 중앙해장보다 약간 고춧가루 칼칼한 맛이 더 나는 것 같아요.
중앙해장은 확실히 정육 도매하는 집 딸이 만들어서 그런지 국물을 얼마나 아, 국물 깊은 맛이 있어야 딱 마지막에 밥 볶아 먹는데 이거 내가 밥 볶아 먹을 국물이 아닌데?
음, 음. 아, 진짜? 그래서 다 안 볼까?
아, 무슨 소리야.
아니라며.
깜짝, 깜짝 놀랄 뻔했어.
<laughs> 속았잖아.
아, 국물이 이게 아닌데.
아니야? 아니라고? 이게 아니라고?
약간, 아, 진짜 거의 비슷한데 약간 이 퍼센트 부족한 맛?
음,
그 이 퍼센트가 차이가 있어?
근데 이 퍼센트가 만 원이잖아. 나 그냥 만 원 더 낼란다. 세 명이서 먹으면은 삼천 원이야. 그 엠빵을 생각해야지.
갈비가 별로였어. 갈비사리가 들어서 곱창이 적었던 거야.
나의 잘못이야.
아니야, 하지만 나였어도 갈비를 시켰을 거야.
안 먹어본 메뉴를 먹고 싶은 그 알지. 나의 실착. 실책.
아차차.
아차차.
음.
곱창이 많이 들어가니까 확실히 국물 맛있다. 갈비는 하등 도움이 안 되네.
<laughs> 도움이 하나도 안 돼.
확실히 진짜 곱창이 더 들어가니까 국물이 깊이가 달라졌어.
곱창전골 먹으러 왔는데 갈비가 뭐라고.
왜 그랬어?
그니까 다 경험이야.
하지만 아무도 말리지 않았어. 추가 안 했으면 곱창 오해하고 끝날 뻔했다.
그니까 역시 음식은 죄가 없어. 사람이 죄야.
익은 김치 없잖아. 날차 들어가네? 아마 빨리빨리 끝내고 언니가.
아니 괜히 다 줬네.
왜, 왜 못 넣어?
이미 간이 충분한 거.
이미 짜.
아.
에잉, 김치가 들어갈 줄 몰랐다.
이 집 볶음밥이 더 맛있다. 왜 치즈 올릴 수 있나?
신기할 것 같네. <laughs> 그냥 나 소영 언니 거스른 거 처음이야.
구라치지 마.
나 항상 언니가 하잔 대로 했어.
진짜 효비는 인정해라. 효비는 진짜
볶음밥 삼천 원.
싸다.
아, 근데 이렇게 간이 센 건 내 입맛이 아니야, 볶음밥.
그래?
심심해야 돼.
옷을 벗게 될지 모르고 이런 반팔티 입었는데 부끄럽다.
Nature story? Natural story네.
어, 속았다.
옷을 안 벗을 줄 알았는데 덥네.
You are a storyteller.
전 이야기꾼입니다.
제거만 하면 이제 난 거야. 지연이, 지연이가 언니, 언니 소영 언니, 빨리 인스타 봐봐 이러는 거야. 왜, 왜 이랬더니 소영 언니 그랬어. <laughs> 그래갖고 내가 언니!
아니, 그 내가 그런 게 아니고 죽는 사람이 많다고 하니까. 그때 연락이 너무 많이 왔어.
어, 언니.
내가 죽는다는 게 아니고 이십 대 여성들이 다 힘들다.
어. 왜 철렁한다니까.
다들 친구 잃을까봐.
먹장 잃을까봐.
이 집은 국물이 없어도 볶음밥 자체로 맛있다.
어, 이 맛없을 수가 없어. 김치에다가.
감칠맛이 있네.
날치알에. 그래서 아쉬워.
그냥 국물에 이렇게. 음. 그래서 내가 샤브샤브 볶음밥을 좋아해, 죽이랑.
음, 그러니까 언니는 맛있는 볶음밥을 원하는 게 아니라 국물과 어우러지는 맛있는 볶음밥을 원했던 거야?
어, 그래서 약간 국물을 더 졸일 때도 있단 말이야. 볶음밥을 위해서.
너무 맛있는데 곱창전골 맛이 나진 않아. 그거.
주식하는 사람.
나는 일일비가 너무 심해서
음. 그리고 나는 후회를 하면 너무 깊이 후회해서 정신 건강에.
이게 너무 후회충이야.
음, 나 모든 걸 후회하고 또 모든 걸 깊게 후회해.
좀 많이 후회해. 나는 애초에 비트코인 해갖고 날린 게 너무 많아서.
<laughs>
웃겨? 응. 엄두가 안 나는 거야. 근데 거의 다 있지.
음. 깍두기 넣어도 맛있는데? 난 조금 넣어봤어. 여기 효비존에 있어. 아, 그런겨?
이런겨.
짤맛이야.
라즈베리 딸기 쿠키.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세 개는 넣어야 되는구나.
난 뭣도 모르고 이렇게 해버렸어.
먹었는데?
나 딸기밖에 안 넣었어.
너 치즈도 넣었어.
배보다 배꼽 아니야? <laughs> 흑백이 더 나았겠다. 후회한 걸 철수하겠어.
왜?
딸기만 넣은 게 나은 것 같아.
근데 여기가 너무 잘 어울린다.
그치?
<laughs> 깔맞춤.
생각보다 이 색깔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너한테 잘 맞아, 너한테.
그치?
진짜 공격적이다.
나?
공격적인 사람의 말로야.
아니, 왜 말하자마자 이러는데. 방어 처음 먹어본다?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원래 너네 회 좋아한다며.
촌년이야. 맨날 싼 것만 먹어서. <laughs>
방어는 비싸?
방어 비싸지? 비싼지도 몰라 그렇게 먹었어?
나 먹어본 적 없는데?
방어? 방어? 먹어본 적 없다고?
진짜야?
아, 연기하지 마.
야, 나도 없어. 나도 없어. 언니니까 많이 먹어보, 많이 먹으러 다니지.
맞아.
우리, 우리 같은 서민들한테는 고급 음식이라고.
언니,
넌 서민 아니야.
나 서민이야.
너, 너 다섯 손가락에 반지 다 끼고
너 재벌이다. 맞아.
나 아니야.
귀걸이 열 개 하고
어? 아, 나 아니잖아. 나 아니야.
반지 뺐어.
나 아니야.
넌 나는 그런 거 안 사. 나는 먹는 데만 써.
거짓말 하지 마.
나 거짓말하지 마, 언니도.
언니 귀에 주렁주렁이잖아. 공부칠 저렇게 많이 해놓고서는.
가짜야, 가짜.
쇠독 있잖아. 거짓말하지 마. <laughs> 쇠독 있으면 나 그런 거 못하잖아.
몸도 고급이네. 쇠독 있고. 내 몸은 알아서 눈치 있게 그렇게
민트 한 입 먹을래.
거절하자. <laughs>
거절하자.
거절하면 광탈꾼.
알죠?
졌잖아.
다시 하자. 이천이십 년 년생을 다시 해야지.
이번엔 못 이길 것 같아. 주먹이 더 커졌어. <laughs> 이렇게 하는데 나 위협을 느꼈어.
도라에몽 됐다고.
주먹이 효비 얼굴만 해.
주먹이 왜 이렇게 나오죠?
나 내가 이길 거야.
<laughs>
나 작은 주먹으로 내가 이길 거야.
근데
언니 뭘 그렇게 음흉하게 보고 있는 거야? 하게 숨기네?
문하게 문하게 문하게.
여기 막 딱 봐도 빨간색.
아니야, 이거는 딱 봐도 몰라. 이거는 흰색인데 몰라.
흰색인데.
아니 너는 그걸
야, 손가락 여기 껴놓은 거 봤어. 최고라고 말해.
최고야!
최고의 친구라고 말해.
최고의 친구 추천합니다. 안녕하세요, 효비입니다. 하이루비, 효비루비. 오늘 언니가 노량진의 맛집을 다 털어왔어요. 유진초밥인가요?
유진수산.
유진수산.
방어 뱃살이라고. 일부러 뱃살을 골라왔어.
진짜 언니는
최고라고 말해.
아!
너무 신나.
이거 뭐야! 이거 근데 진짜 싸요. 이만 오천 원? 이만 원. 이거는 얼마야? 소면은 제가 집에서 삶은 거예요.
오천 원.
오천 원? 이 무침?
골뱅이 근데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
대박 돌았다. 어묵은?
어묵은 내가 따로 산 거 사천오백 원인가?
와, 언니 오늘 가성비 파티네.
야, 이것도 노량진의 맛집 어묵집 찾아서 산 거라고. 너 먹이려고.
진짜 자나깨나 효생각. 이거 매운 양념장인데 언니의 돈고 가능?
여기. 아, 조금만.
가능한?
약하다고. 조금만요.
소면 진짜 많이 삶았어. 이거 한 절반만 갖고 온 거야.
잘했어.
나도 이렇게 많이 삶을 줄 몰랐어.
아, 빨리 먹고 싶어.
아, 너무 빨리 먹고 싶어. 아이씨, 진짜 언니 너무 노단수다.
아, 고마워.
골뱅이는 알아서 집어먹어.
골뱅이. 골뱅이 완전 크다고요?
맛있겠다.
음.
음!
좋은 맛.
미쳤다.
음, 좀 맵다.
어? 이 정도로?
응?
센 척 센 척!
어떻게 된 거죠? 와, 진짜 맛있다.
음.
아, 아, 오늘 이거는 매그너스 맥주입니다. 아, 제 건 단 거, 언니는 안 단 거래요.
이게 느끼하니까 방어랑 연어랑 음. 국물로 한번 먹고 또 매운 거 먹고
아, 역시.
이 부위가 잡히나? 뱃살, 연어, 광어예요. 빨리 가야지 뱃살을 살 수 있고 안 그러면은 남은 거 그냥 가져가야 돼요.
나 방어 처음 먹어봐.
식감 오죠?
음! 식감 완전 씹는 맛이 있다. 음!
좀 느끼해서
어, 느끼하다.
무순이랑 나 느끼한 걸 좋아해서 너무 좋아. 참치, 연어, 방어 이런 거 전 좋아하거든요.
음. 아, 진짜 느끼한 거 먹고 냉면 아니 이거 먹으니까 짱이다. 음. 돌았네, 연어. 완전 부드러워.
맛있는 부위 골라왔지.
음. 너무 맛있어. 이거 골뱅이야? 이렇게 큰 거 처음 봐.
음! 가성비가 흘러 넘쳐.
그러니까 노량진의 가성비가 우리 집까지 흘러 들어와 버렸다. 음.
두 점씩 먹어. 맵다. 음. 근데 또 김치가 땡기는걸? 골뱅이 먹으니까. 김치 있나요? 제발 부탁할게.
당연히 있지. 이건 진미채야. 골뱅이에는 역시 진미채를 넣어야지.
그런 게 있었다고?
음, 넌 땅?
응.
히히. 우리 이모가 해준 건데 진짜 맛있어. 쇼.
음.
맛있지?
음.
맛있지? 우리 이모가
이렇게 아낌없이 넣어도 돼?
별로 몇 개 없었어, 접수. 우리 이모가 반찬 되게 잘 만드신다고. 아, 역시 진미채.
근데 왜 이모 나 소개 안 해?
이모? 이모 유부녀라서 바빠.
아니, 유부녀 아니라도 바쁘잖아. 문 열어서 바쁘다는 핑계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그거보다 광주에 있다고.
그럼 그걸 먼저 말했어야지. 광주에 계신 효비 이모님 너무 감사해요.
음, <laughs> 역시 진미채 너무 맛있어.
맛있어요? 요즘에 어묵 같은 거 먹을 수가 없잖아.
왜? 아, 길거리에서?
마스크 빼고 이렇게 먹어야 되니까.
음.
그래서 너무 어묵 생각이 간절한 거야. 눈물이 나네.
그러니까. 울지마 바보야.
매워서 어묵 이거 딱 보는 어묵 국물이 딱 가쓰오부시 우동 국물을 생각을 했거든?
순간. 응.
회랑 잘 어울리더나. 근데 아, 어묵이 생각이 났지, 이 집이. 노량진 에이비씨 마트 옆에 있는 어묵집.
천재.
진미채 천재.
맨리필.
어차피 우리가 다 먹을 줄 알았어.
응.
아, 진짜 너무 돼지같고 행복하다.
식초 넣을까?
너무 부드럽다. 슈피가. 근데 여기서 연어가 제일 맛있어.
연어? 음. 인정. 너무 부드럽고 맛있어.
응. 진미채 없었으면 진짜 이 맛 안 났을 거야.
<laughs> 아, 너무 맛있게 배부르다.
벌써? 안 돼.
배부른 것도 정도가 있잖아. 아직 멀었다고.
다행이군. 말하지 마.
이 연어랑 이 연어랑 차이가 뭐야?
부위가 달라.
음.
이거 더 담백해.
음.
근데 나 사실 배불러.
뭐냐?
나,
이 노임, 노, 노신배, 간신배.
나 이거 먹기 전에
응. 뭐 먹고 왔어?
노량진에서 너무 배고파서 호떡 두 개랑 닭꼬치 하나.
많이 때렸네.
맛이 없어.
새우칩이 맛이 없을 수가 있다고?
음. 기름 맛 나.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아서 그런가?
헉? 그러네.
응. 유통기한 임박하면 군내 나더라.
어. 군내나.
먹을만한데? 아, 수비가 와서 이 남긴 음식들을 먹는다면 <laughs> 얼마나 좋을까? 음수도 안 나오고. 너무 쓰레기 같나요?
좀 리프레시하고 다시 먹으면 되지. 아이스크림 사왔어.
그니까 벌써 우리 집에 베라도 있는데.
무슨 맛?
엄마 베베이랑 마법사의 할로윈을 좋아하는데 맨날 단종돼.
왜 맨날 단종돼?
그니까 사람들이 잘 안 먹어서 그래. 모두의 책임이 큽니다.
얘기해. 도와달라고.
이미 없어진 아이.
이미 없어졌어?
없던데? 맨날 없던데? 근데 나도 이제 미련이 없어.
왜, 왜 이렇게 그만 보게?
아이스크림을 잘 먹지 않는 몸이 돼버렸어.
언제부터?
꽤 오래된부터. 옛날에 아이스크림 진짜 환장했는데.
아이스크림을 너무 편하게 먹을 수 있게 된 거지.
그러니까 이 소중함을 몰라서.
옛날에는 엄마 아빠가 잘 안 사줘서 소중했는데.
베디, 베딩 때만 해도 돈이 없으니까 소중했는데.
코코넛, 파인애플.
파인애플 있는데. 줄까?
어, 코코넛도 좋아하고 파인애플도 좋아하는데 둘 다 싫어하는 사람도 많잖아요.
응. 언니 복받은 뭐야? 피나콜라다? 아!
텁텁한데?
이 늙은 코코넛 들어가서 그래.
내가 생각하는 맛이 아니야. 언제 샀어?
어, 그제? 그거 구워 먹을 때 고기. 내가 언니한테 유통기한 지난 거 줄까봐 그렇게 항상 물어보는 거야?
티 났어?
너무 서운해. 나는 뭐 언니에게 항상 그렇게 꿉꿉한 것만 주는 줄 알아?
아니, 그런 적 없는데. 한 번 있긴 한데. 진짜 아, 그만.
그치? 이씨. 내가 두 개 먹어. 역시 후식으로는 파인애플이지.
슈비 보고 싶다. 슈비 있었으면 닭 하나씩 먹으면 되잖아.
휴.
이거 언제 샀어?
하지만 맛있어.
진짜 사람 눈치 보게 만든다.
나도 구독자들 눈치 봤잖아.
아, 맛있다고. 그 아이스크림 유통기한이 어딨어?
냉장고 냄새가 여기까지 나.
안 나는데? 나 예민해서 조금이라도 냄새나면 못 먹어. 나 엄청 예민하다고. 아, 배불러. 씨. 인간은 왜 늘 현대적인 상황에 부닥치는 걸까?
아, 나 호기롭게 회 두 개 샀는데.
그러니까 내가 허접이라서 그래. 언니 파트너를 잘못 골랐어.
갑자기 파트너 타령까지?
그러니까 갑자기 너무 자괴감 느껴져서. 아, 너무 갑자기 먹었더니 배불러.
좀 누워있을래.
그니까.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안녕, 안녕. 뿅.
끝나는 그 시간에 만나요. 따뜻한 커피 한 잔 더 어때요?